부산과 통영은 지역 마스코트로 이것 캐릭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래, 맞다. 내가 바로 부산의 마스코트 짱 북이다. 예?
그래, 난 통영의 마스코트 동백임동. 이름은 동백이지만 나는 새임동.
아, 꽃 아니야, 새야.
새야 새 동백.
두 지역 모두 이 새 캐릭터를 쓰기 때문에 마스코트끼리 만나면 신경전을 벌인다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새우맛 과자를 유난히 좋아할 것 같으며
우린
아, 우린.
자, 우림. <laughs> 자, 우림 정답은요?
갈매기.
갈매기!
아하.
자, 갈매기가
아하.
아, 갈매기가 아니에요.
아니었고요. 자, 기회는 최민주님께 있고 문제를 끝까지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 페이크였네.
거꾸로 읽어도 똑같은 세 글자. 이 새는 무엇일까요?
장미,
장미, 정답은요?
예.
기러기.
기러기, 앞으로 해도 기러기, 뒤로 해도 기러기! 야,
자, 정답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 최민주님이 잘 맞춰주셨는데요.
아하.
아, 근데 이게
아, 지금 문제가 잘못됐네요.
아, 예.
정답 소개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아하.
그죠? 정답이 이게 부산의 시조가 갈매기인데?
아하.
통영시 시조도 갈매기고, 그죠?
그러네.
자,
예.
이게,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저희가 그러면, 예.
예, 약간의 저희가 착오가 있었는데요. 자, 죄송합니다. 최민주님.
잠깐만요.
<laughs> 최민주님.
잠깐만, 이러면은 아주 큰일
이거,
저희
납니다.
이러면은 저 쌍화차 세트를, 예,
쪽에서 잘못을 했기 때문에, 예.
예.
드렸다 뺏은 격이 됐는데, 자, 요거는 다시 하세요님께 가는 걸로 하고요.
야, 이거는 정답이 사실은 갈매기가 맞습니다.
갈매기였습니다. 예, 갈매기가
예.
예, 갈매기가 정답이고, 예.
정답인데 저희가 약간 착오가 있었고요. 자, 하세요님이 정답 맞추셔서 텀블러 세트에 이어서 쌍화차 세트를 가지고 남아 계시고,
그래요.
아, 이거 최민주님께는 이거는 참 정말 너무 미안한 일인데요.
자, 요런, 네.
예,
예. 그래서 그냥, 예. 아하. 아닙니다.
요거,
요거는, 먼저 하세요님이 맞추신 게 맞아요. 그래서 하세요님이 올라가시는 게 맞고요.
예, 예.
민주님께는 저희들이 다른 선물 하나 더 챙겨드리는 걸로 해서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요 쌍화차 세트를 그냥 하나 더 드릴 수는 없을까요? 우리 최민주님 너무 줬다가 뺏은 느낌이어가지고.
최민주님을 챙겨드려야 돼. 왜냐하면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예, 지금
네, 예.
하세호님이.
모든 스태프들도 다 당황해서
하세호님이 맞춰주셨기 때문에.
네.
지금 함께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정답은 갈매기가 맞는데 답에는 기러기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예.
네.
왜냐면 새우 과자를 기러기가 좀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땡을 쳤는데 찾아보니까 갈매기인 거야.
예.
그러네요.
네.
그래서 답은 예, 역시 이게 만약에 녹음 방송이었으면 이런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거는, 우리는 지금 생방송을 하고 있다. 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티를 내나요?
실수가 나타나지 않아요.
예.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일단 올라가시기는 먼저 마신 하세호님이 올라가셨고요.
예.
그게 맞죠?
그쵸.
최민주님이 께도 저희들이 정말 죄송한 마음으로 또 선물을 드리는
예, 예, 예.
좋은 선물 저희가 특별히
걸로, 예,
예, 예.
더 좋은 걸로 챙겨드릴게요.
저희가 쌍화차 세트를 하나 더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민주님.
자, 하세호님 죄송해요.
미안해요.
하세호님 놀라셨죠?
아니요,
<laughs>
예,
괜찮습니다.
네.
살다 보면 또 이런 실수도 있고 그런 것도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 저를 욕해 주십시오.
자,
우리 스태프들이나 PD분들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다 제 잘못.
지금부터 박준형 씨를 욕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
아, 그래요?
자, 게시판에 많이 모여 계신 여러분, 박준형 씨에게 비난을 모두 쏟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기요. 아, 저예요?
네.
제가 안고 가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우리 하세훈님 축하드리고요.
예.
두 문제 다
너무나
예, 아,
맞춰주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민주님께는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예.
사과 말씀드리고.
드리면서, 예, 하세훈님이 지금 맞추셨어요. 갈매기예요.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다시.
자, 부산의 시조가 갈매기라서 이제 북이라는 이름을 붙여놓은 캐릭터가 있고요.
예. 예, 예. 네.
통영에도 동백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이게 또 역시 통영의 시조인 갈매기와 또 시화인 동백꽃을 합쳐서 완성된 캐릭터라고 합니다. 근데 말끝마다 뭐뭐해 똥, 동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끝이 붙이는 게 특징이라고 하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정답은 갈매기가 맞았고요. 이 공평한 게임 룰로는 하세훈님이 먼저 맞추셨기 때문에 하세훈님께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그렇습니다.